안녕하세요, 건붕입니다. 오늘은 스타레일 꿈속으로 체크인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 여의도역에 왔는데요. 바로 가볼까요? 이번 이벤트는 IFC몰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여의도역 3번 출구로 가시면 쉽습니다. 지하철역에서 무빙워크를 따라서 계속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렇게 계속 들어오시다가 호두과자집이 보이시면 잘 오신 겁니다. 여기가 바로 IFC몰 입구인데요. 우리는 사우스 아트리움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계속해서 계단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사우스 아트리움입니다. 제가 왔을 때는 이미 많은 분들이 대기 중이셨는데요. 저도 얼른 줄을 서서 대기 예약을 했습니다.
알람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 카카오톡으로 알람 가셨을 거예요.
네.
네, 그쪽으로 해서 입장 안내 도와드릴 예정이니까 알람 꼭 확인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약은 전화번호를 입력하면 카카오톡으로 순번을 알려주는 시스템이었는데요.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주변을 둘러봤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바로 대형 현수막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포토월이 있었는데요. 특정 날짜에는 블랙스완과 스파클 코스플레이어 분들이 오신다고 하니 카페 공지를 참고하세요. 다음은 블랙스완의 방에 가봤는데요. 굉장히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그 옆에는 레버리호텔 미디어월이 있었습니다. 아직 행사 시작 전이라서 따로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들른 곳은 개척자의 방인데요. 여기서는 블랙스완 캐릭터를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또 바로 옆에 대형 LED가 있었는데요. 여기서는 스타레일 오프닝 PV가 나오고 있었습니다. 위에서 본 풍경은 이런 느낌인데요. 굉장히 잘 꾸며져 있더라고요. 이렇게 계속 구경하고 있었는데 어느새 줄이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나중에는 아까 들어온 입구까지 줄이 길어지더라고요.
제가 좀 9시 좀 넘어서 왔거든요. 9시 좀 넘어서 왔는데 지금 시간이 벌써 10시예요. 10시인데 제가 188번 받았거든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아마 오실 분들은 좀 빨리 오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하면은 아마 한 점심 넘어서 들어갈 듯? 여러분 지금 현장 예약이 마감이 됐습니다. 현장 예약이 마감이 됐고 스태프분께 여쭤보니까 지금 이제 예약해도 이게 행사가 오늘 하루 마감 시간이 8시 반이에요. 그때까지 이제 다 못 받을 것 같아서 마감을 했다고 하네요. 갑자기 많아졌거든요. 한 10시 좀 가까워지자마자 사람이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주말이나 연휴에 오실 분들은 되게 일찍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러면 체험 못 하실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는 좀 더 기다려볼게요. 지금 이제 10시 반이라서 이제 딱 시작이거든요. 체험 예약 마감됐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7분인데요. 아직도 한 아까 103팀 정도 남았거든요. 103팀? 제가 들어가려면은 1시 한 2시 정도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밥을 먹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밥을 좀 먹으러 갈게요. 그렇게 밥을 먹고 오니 행사장에 코스어분들이 계셨습니다. 콘스탄스와 두브라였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구경을 하다 보니 드디어 제 차례가 와서 체크인하러 가는 중입니다.
번호 확인 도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188번. 네, 드디어. <laughs> 네.
설명 같이 도와드릴게요. 저희가 체험전에 체험하실 때마다 스탬프를 하나씩 찍어드려요. 세 개를 다 모아오시면 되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공식 카페에 해시태그 2개를 하셔서 글을 올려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2개가 완료를 하셔야 이따 럭키 드로우 참여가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체크인을 하게 되면 스탬프 투어 팜플렛과 키 카드를 받는데요. 이때부터는 좀 설레더라고요.
손 한 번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페나코니 레버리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블랙스완의 방인데요.
네.
블랙스완은 붕괴 스타레일 2.0의 신규 캐릭터로 신비하고 우아한 점술사입니다. 오늘은 블랙스완의 점술 카드로 신념 개시를 확인하실 건데요.
네.
앞에 있는 카드 중에 원하시는 카드 한 장 선택해 주세요.
그럼 저는 카프카 선택하겠습니다.
카프카 선택하셨는데요. 뒤쪽에 보실까요? 하얀 종이 부분 오픈하시면 신념 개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원하지 않으시면 지금 오픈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그래요? 아, 요거는 그냥 제가 갖는 건가요?
가져가시는 저희 참여해주셔서 스탬프 찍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꿈속으로 체크인하는 레버리 호텔 체험이었는데요. 그냥 영상을 보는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개척자의 방에서 블랙스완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거였는데요. 기다리고 있으니까 갤스 쿠폰을 주셨습니다.
풀돌 풀제네. 근데 효명은 안 맞춰놨네요. 풀돌 풀제인데 효명은 안 맞춤. 허씨. 풀돌 풀제 계정 뭔데? 그냥 17만씩 박아버리네. 허씨. 순식간에 죽는데요?
체험기기는 갤럭시 울트라 24였는데 그래픽이 괜찮더라고요.
되게 이쁘다. 이쁘네.
바로 옆에는 페나코니 디스플레이가 있었고요. 가장 이뻤던 건 로빈 일러스트였습니다. 이렇게 스탬프 투어를 완료하시고 SNS 이벤트까지 참여하시면 아까 팜플렛을 받았던 곳으로 가셔서 럭키 드로우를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보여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서 하나 캡슐 하나 뽑아주세요.
네.
배지 웰트 나오셨고요.
아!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저는 웰트캠 배지를 받았는데 제 뒷분은 아크릴 스탠드를 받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받은 것들을 모아왔는데요. 의외로 알찼습니다.
아, 이거 redeem code구나. 그리고 이거는 블랙스완의 이제 점 볼 때 받은 건데 초콜릿이래요. 초콜릿. 뭐 안에 열면은 뭔가 있나 봐. 카프카 초콜릿 먹어봐. 어? 오, 아, 이렇게 돼 있어. 열면은 노력한 만큼의 수확이 있을 거야. 2024 꿈속으로 체크인. 이렇게 운세가 나와 있네요. 아, 괜찮은데 이거? 초콜릿은 뭐 특별한 초콜릿은 아니고 그냥 평범한 초콜릿 맛입니다. 너무 오래 기다렸더니 괜찮은 것 같아요. 힘들었거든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이제 스타레일 꿈속으로 체크인 이거 이벤트 참여해봤는데 모든 이제 스타레일이나 원신 이벤트 참가하면서 역대급으로 오래 기다린 것 같고, 제가 한 9시 좀 넘어서 그 예약을 했는데 지금 한 2시 40분, 3시에 가까이 돼가지고 끝난 거 보면은 여러분 주말에 가실 거면은 각오 좀 하셔야 될 거예요. 특히 내일이나 이제 코스어분들이 오시는 뭐 월요일이나 뭐 설 연휴 있잖아요. 이럴 때 가시는 분들은 거의 뭐 한 새벽같이 와가지고 예약하셔야 될 듯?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는 한 번 오는 걸로 족하네요. 두 번은 좀. 근데 이제 스타레일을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스파클이나 이제 블랙스완 코스어분들이 오실 때 그거 하나만으로 갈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코스어분들을 사진 찍고 싶은 분들은 내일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바. 안녕.
I want you to show me your fantasy. No past and no future, that's what I need. The groove takes it over, we'll wait.
And see, even I might blank out you and me. I thought that dream could light away. Take me higher, take me away. Whoa, oh, be my savior, take me away. Away. Take me away.